조국 장관 뭐 검찰로 인해서 가족이 멸문지화 당하고 그래서 이제 리더십으로 추앙받은 건 알겠는데 지금은 국민들 솔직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능과 무공감한 정치인이다. 과연 정치를 계속 해야 되는 사람이냐. 그 리더십에 대해서 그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칠월 서신에도 관련 내용들이 담겨 있었고 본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당하고 소통하면서 보고를 받았어요. 그럼 이 사건에 대한 인지가 있었습니다. 조국은 무엇보다 조민 자신 딸에 대해서는 온몸을 절규를 하면서 부당함을 외쳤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자신의 딸은 귀하고 남의 딸의 고통에선 외면한다? 이게 우리나라가 지향하는 정치인인 건지 다들 분노하고 있거든요.
사실 저도 드릴 말씀은 사실 없는데요. 저는 조국 전 대표께서 저한테 했던 말씀, 권한이 없기 때문에 개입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말씀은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그런데 정치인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 사람이고 또 갈등의 한복판으로 뛰어들어야 되는 사람이죠. 그리고 당에서 이런 갈등이 노정되고 있으면 우리 황현선 전 사무총장께서도 이 일을 보고를 안 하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제가 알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저도 그렇게 서신을 보냈고 하면 관심을 좀 보여주실 거라고 사실 생각했죠.
네.
그러나 저에게도 그 부분에 사실 좀 분열적인 <laughs> 면이 있습니다. 뭐냐면 전 대표시고 지금 현재 원장이신데 이걸 내가 어디까지 이분에게 요구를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측면도 있고요. 근데 제가 그래서 페이스북에 형식 논리다.
네.
필요하면 당신이 하고 싶은 거 하고 불리하거나 뭔가 불편하면 당헌 당규 뒤에 숨는 건 아닌지 돌아보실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또 하나는 정치는 그 규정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
네. 아니 그러면 한동훈하고 뭐가 다릅니까? 거기 법기술자의 법 미꾸라지잖아요. 이 정도면?
절차대로 다 처리했다라고 하는 것에 추호의 의심이 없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있죠. 우리 이제 김선민 전 대표 대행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규정과 절차에 맞게 다 했다. 그런데 왜 피해자는 울어요?
분리 조치도 안 했고 처리도 지연됐고 술집에서 면접을 하면서 그 성추행, 성희롱을 자행하고 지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법적으로 재단이 됩니까? 사고방식 자체가 국민들한테는 이해가 안 가는 거거든요. 대한민국 국민 수준 굉장히 높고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행위들을 하니까 분노하는 겁니다.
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세대가 거대 담론에 상당히 익숙해져 있어요. 검찰개혁, 민주주의, 인권, 소수자 보호, 사회적 약자, 이런 용어들은 상당히 추상적이잖아요.
네.
그런데 사람들의 삶은 아주 미시적이고 구체적입니다.
음. 조국혁신당 대변인이 미시적이고 그렇게 당 사람도 못 지켜준데 누굴 지켜줍니까?
저는 그래서 사회권 선진국을 얘기한다는 것은 삶의 양태를 들여다보는 거죠.
네.
미시적으로 들여다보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성찰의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